안녕하세요, 비트모아입니다. 오늘 후오비글로벌 가입, KYC 인증, 빗썸 거래소를 통한 입금, 모바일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오비글로벌 모바일 앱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회원 가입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제 영상 하단 설명란에 후오비글로벌 회원가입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가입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회원가입 진행 가능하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 후 인증코드 보내기를 눌러서 인증코드를 입력한 뒤 추천인 코드 KOKY523 확인하시고 아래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가입을 완료했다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다시 모바일 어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오비글로벌 모바일 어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 먼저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로그인 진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Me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Me 버튼 누르시면 상단에 로그인 버튼 있으실 거예요. 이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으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가입하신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 입력 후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인증코드를 보내신 후 로그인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로그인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제 KYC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Me 버튼 누른 상태로 상단에 이메일 우측에 보시면 Unverified라고 있습니다. Unverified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KYC 인증란인 본인 인증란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2단계 또는 3단계까지 인증을 완료해 주셔야 합니다. 3단계까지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귀찮으시면 2단계까지 완료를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1 Basic 우측에 Verify 버튼이 있습니다. Verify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적 선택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코리아를 입력 후 코리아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본인인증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First Name에는 영어로 이름을, Last Name에는 영어로 성을, 국적은 한국을 선택해 주시고 도시는 사는 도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태어난 날짜를 입력해 주시고 Submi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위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1단계 인증이 완료되게 되는데요. 1단계 인증 시에 정확하게 기입을 하셔야 2단계 인증에 문제가 없으므로 정확하게 기입하셔야 합니다. 이제 레벨 2 Basic Verification 우측에 Verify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처럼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으로 신원인증 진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신원인증 가능하신 수단을 선택 후 아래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현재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운전면허증 앞면, 그 다음 운전면허증 뒷면을 촬영 후 업로드한 뒤 아래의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잠시 기다려주면 신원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2단계까지 진행해 두셔야지 후오비 글로벌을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약 5분 뒤 저처럼 2단계 신원인증이 완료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 한글 사용도 가능하고 후오비 글로벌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도 없습니다. KYC 인증 완료 후 이제 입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은 빗썸 거래소를 통해 입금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화면 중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던가 우측 하단에 지갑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갑란에 들어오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Deposit 버튼이 있습니다. Deposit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선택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어떤 코인으로 전송을 할지 코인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코인 전송은 보통 트론, 리플, 이오스 등을 이용합니다. 저는 트론을 이용해 코인 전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RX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RX 한 번 더 선택해 주시면 저처럼 트론 주소가 있을 텐데요. 없으신 분들은 간단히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트론 주소를 복사한 뒤 빗썸 거래소로 옮겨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 모바일 어플을 실행한 뒤 코인 전송을 진행할 코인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트론을 검색 후 트론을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0만원 이상 입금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트론을 100만원 이상 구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구매를 완료한 뒤 우측 하단에 입출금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입출금란에 들어오시면 구매한 트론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신데요. 이 트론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입출금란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빗썸 거래소에서 후오비 글로벌로 출금하는 거기 때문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트론 출금란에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상단의 코인 종류를 트론으로 선택하시고 출금 주소를 후오비 글로벌 트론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거래소를 후오비 글로벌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후오비 코리아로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그 다음 다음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입력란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한글과 영어로 이름을 작성해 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출금 수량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저는 100만원 이상 진행할 거기 때문에 12,000개가량의 트론을 입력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승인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ARS 인증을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인증을 완료한 뒤 전화 승인 완료를 누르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출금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라는 문구와 함께 잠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은 출금 수수료가 약 1트론 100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수수료가 저렴한 편입니다. 그럼 잠시 뒤 이렇게 트론이 입금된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트론을 USDT로 판매하여 선물 거래 아니면 다양한 후오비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트론 입금을 완료한 뒤 후오비 글로벌 모바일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지갑 버튼 누르시면 저처럼 코인 전송한 트론이 보이실 겁니다. 이 트론을 아래 USDT 테더 코인으로 먼저 변경해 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USDT 테더코인은 달러와 1대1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 코인 세계에서 현금처럼 쓰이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트론 코인을 USDT 테더코인으로 변경하기 위해서는 트론 코인을 판매해 주셔야 합니다. 트론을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론을 눌러주시면 trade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에 trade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트론을 구매하거나 트론을 판매할 수 있는데요. 저는 가지고 있는 트론 코인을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l을 누르시고 limit order를 누른 상태에서 market order로 변경해 주세요. 지정가 거래를 시장가 거래로 변경하는 것인데 후오비 거래소는 지정가 거래와 시장가 거래가 수수료가 똑같기 때문에 시장가 거래로 진행하시는 게 편합니다. 원하시는 수량을 선택 후 Sell TRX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완료가 되게 되고 지갑란을 확인해 보면 가지고 있던 트론이 절반이 판매되고 USDT 테더코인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 USDT 테더코인은 현물 지갑에 보관되어 있는데요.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선물 지갑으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선물 지갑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중단에 Transfer 버튼이 있습니다. Transfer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누르시면 지금처럼 From에는 fiat, to는 spot account라고 적혀져 있을 겁니다. 우측에 바꾸기 버튼을 통해서 From을 spot account, to를 fiat로 변경시켜준 뒤 fiat 우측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Select an Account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USD M Contract를 눌러주세요. 상단에 USDT Cross 버튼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From에는 Spot Account, to에는 USD M Contract로 변경하게 됩니다. 그 후에 아래 All 버튼을 눌러서 모든 USDT 자산을 아래 Transfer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지금처럼 현물 지갑에 있던 USDT 자산이 사라지고 이 USDT 자산은 선물 지갑으로 옮겨져가 있습니다. 아래에 퓨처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퓨처 버튼 누르시면 선물 거래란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아까 옮긴 USDT 자산이 있는 걸 확인 가능하십니다.
이 자산 가지고 선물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상단에 M 거래란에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하시고 바로 아래에 코인 이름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이름을 누르시면 여기서 보시면 Favorite, All, PRP, Weekly, Bi-Weekly 라고 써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PERP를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코인 이름 옆쪽에도 보시면 PERP라고 조그맣게 써 있는데요. 평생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고 코인 이름 우측에 USDT랑 PERP 있는 거 꼭 확인하시고 코인 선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BTC USDT PERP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USDT 코인으로 비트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게 됩니다. 여기서 코인 우측에 그래프 모양을 누르시면 지금처럼 차트를 확인할 수 있고 코인 이름 아래에 크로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교차 거래를 진행할 것인지 격리 거래를 진행할 것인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아래에 오픈은 포지션을 선택하는 것이고 close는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입니다. Limit order를 누르시면 거래 방식을 선택할 수 있고 우측에 5 곱하기를 누르시면 레버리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오비 글로벌은 최대 200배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호가창을 누르시면 진입할 코인의 가격을 선택 가능하고 아래에 그래프를 누르시면 진입할 증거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칸에 약 25% 정도 있고 선물 지갑에 있는 자산의 25%를 의미합니다. 오픈 롱은 코인 가격이 상승했을 때 수익을 보는 것이고 오픈 숏은 코인 가격이 내려갔을 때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포지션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입 금액을 선택한 뒤 증거금을 선택해 주시고 오픈 롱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을 눌러주시고 아래로 조금 내리시면 저처럼 포지션이 보일 겁니다. 포지션에서 진입한 코인, 거래 방식, 레버리지, 코인 방향성, 증거금, 청산 가격 등도 알 수 있습니다. 제일 아래 보시면 Close, Flash Close, Take Profit, Stop Loss 등이 있습니다.
Close와 flash close는 말 그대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이고 이익 실현가나 stop loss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오늘 후오비 글로벌 가입부터 모바일 선물 거래 방법에 대해서까지 알아보았는데요. 후오비 글로벌은 다양한 기능과 안정적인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어 지원 거래소들이 문제가 많이 있어 거래소 선택이 힘드신 분들은 후오비 거래소를 추천드립니다. 9년간 무사고와 선물 거래 기준 전세계 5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래소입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모아였습니다. 끝으로 후오비 글로벌 회원가입 진행 안 하신 분들은 제 영상 하단 설명란에 더보기란 누르시고 후오비 글로벌 회원가입 코드 이용해서 회원가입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트모아였습니다.